밝고 선명한 시야, 자연 그대로의 색상, 눈부신 난반사, 물반사를 막아주는 평광 압착 렌즈, 레저 스포츠용 고선명 평광 선글라스.
보관이 힘든 선글라스 실내에서 모르고 어이쿠 깔고 앉거나 들고 다니면서 잃어버리신 적 참 많으시죠? 자, 명품 트루비전 선글라스는 네버 로스트 기능으로 이렇게 자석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착 붙여주기만 하면 자석의 힘으로, 자, 보세요. 호호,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릴 걱정도 없겠죠.
선글라스 보관이 불편하셨죠? 이제 자석이 내장된 네버로스트 기능으로 셔츠, 소매, 수영복, 가방, 자동차 안 원하는 곳에 착 붙이세요. 휴대가 편리하고 잃어버릴 걱정이 없는 획기적인 트루비전 선글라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은 기본, 난반사, 물반사를 막아주는 고급 평광 렌즈니까 운전, 낚시, 야외 활동하실 때 눈부심 없이 정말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보잉형 디자인에 세련된 패션형까지 하나 더! 명품 평광 선글라스를 무려 두 세트를 드리면서 초특급 사은품까지 함께 드리는 대박 횡재 구성이니까 망설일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보잉형 평광 선글라스 풀세트에 패션형 평광 선글라스 풀세트까지 더! 잠깐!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마술처럼 늘어나는 매직 벨트를 무료로 함께 드립니다. 이 모든 구성을 다 드리면서 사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기절 저풍 횡재가 삼만 구천팔백 원, 초대박 할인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명품 선글라스 두 세트를 가지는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